안녕하세요, 키리아입니다. 키리아 속보 전해드립니다. 아, 전 세계 경마 팬들의 시선이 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로 향했습니다. 네, 바로 단 하루 총상금 오백억이 달린 사우디컵 데이. 네, 올해에도요, 일본에서요, 무려 수만이나 되는 정예군을 파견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선봉에 있던 이 포에버 영이 제대로 일을 쳤습니다. 제대로 일을 친 것 뭐냐고요? 네, 바로 우승입니다. 이 연패를 달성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이 연패의 레이스를 같이 보면서 얘기하기로 하겠습니다. 사우디컵, 뭐 정식적으로 얘기하면 이 날에는요, 사우디컵뿐만이 아니라 여섯 개의 레이스가 펼쳐지는데, 그래서 사우디컵 데이라고도 합니다. 이천이십 년에 창설이 되어서 창설 칠 년째를 맞이합니다. 이 오일머니라는 파워를 앞세우면서 이천만 달러죠. 이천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상금 때문에 사실은 머니게임이라는 비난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는요, 세계 최고의 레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일본 말들에게는요, 이 사우디 데이는요, 말하자면 약속의 땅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판살라사가 사우디컵에서 기적 같은 우승을 하면서 일본은요, 더 이상 유럽이나 미국에 밀리지 않는 어, 조연이 아니었습니다. 주연으로 등극했습니다. 자, 올해도 사우디컵뿐만이 아니라, 어, 여섯 개 레이스에 일본 말들이 많이 또 참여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많이 참석한 이 일본 말들 중에서 아, 사실은 우승을 한 말은 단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요. 네, 바로 포에버 영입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다른 말들이 못 뛴 건 아닙니다. 굉장히 선전을 해서, 어, 상위권에 들기도 하였습니다. 이 포에버 영이라는 이름의 무게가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. 뭐 이미 포에버 영은 완성된 챔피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이죠. 예, 사우디 더비 우승을 시작으로 해서 이십오 년 사우디컵 제패했죠. 그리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비씨 클래식을 우승을 했습니다. 북미 챔피언 타이틀까지 거머쥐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맞이한 이천이십육 년 사우디컵, 이 거-, 거대한 벽이 있었는데요. 이 거대한 벽이라는 건 바로 본인의 이름에 대한 벽이었습니다. 사우디컵 역사상 뭐 짧기는 하지만 그 누구도 해내지 못한 이 연패. 게다가 이번에요, 이 미국에서 더트 마일의 괴물이라고 불리는 나이소스라는 말이 또 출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의 왕좌를 뺏기 위해 칼을 들고 찾아왔었는데요. 어, 역시 포에버 영은 강했습니다. 네, 이천이십육 년 사우디컵 한번 보시겠습니다. 육 번 게이트가 포에버영, 그리고 십이 번 게이트가 나이소스. 네, 출발합니다. 자, 처음에 출발을 하면 자리 잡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늘 얘기하는 것들이죠, 모두. 자, 그래서 사실은 선두로 치고 나오려고 한 포에버 영이었습니다. 그런데 외곽에서 나이소스라든가 외국말들이 이 포에버 영을 막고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자리 잡기를 못하고 어떻게 되느냐, 이, 삼 번대에서 계속 오게 됩니다.
그래서 계속 밀고 오죠. 그리고 앞에서도 일 번 말이 이렇게 나오고, 사실은 일본의 뭐 선라이드 지팡그라든가 이런 말들은 뒤에 있고요. 계속 견제를 받으면서 견제를 받으면서 이렇게 못 나오게 만들어서 할 수 없이 이때 사카이 류세이 기수가 이 인코스, 제일 인코스 안으로 가게 됩니다. 자, 이거 정말 괜찮은 선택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들어와도 걱정이었던 게 뭐냐 하면, 계속 가게 되면 밖에 있는 말들, 이 디펜딩 챔피언이기 때문에 역시 다 밖에 있는 말들이 견제를 해요. 견제를 해서 계속 못 나오게 합니다. 참 이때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어 이거 어떡해, 너무 많이 견제를 해서 못 나오는 거지, 어떡하지, 이러다가는 못 이기잖아, 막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래도 못 나와서 아 그래도 좀 잘했으면 좋겠다 막 이런 마음을 갖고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 자, 앞에서 유력한 후보 나이소스는요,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바-, 나가게 됩니다. 나이소스가 나가고, 그리고 일 번 게이트에 있던 말이 나가는데, 이때 사카이 류세이 기수가 인코스에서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때 또 나이소스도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게 마지막 직선 이제 사백 미터 정도 남았을 때 이 두 마리가 이제 경합을 하기 시작하는데요. 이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작년에 로맨틱 워리어랑 이렇게 앞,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면을 계속 연상을 한 거예요. 어떡하지 했는데 그래도 안정적으로 백 미터를 남, 남겨두고 일마신 정도를 앞에 두면서 계속해서 포에버영이 나오면서 안정적인 우승을 차지하면서 와, 너무 다행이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아, 영상 사실은 뭐 저도 몇 번을 봤는데 좀 처음에 그 첫 번에 봤던 그 조마조마한 감이 아직도 남아있었던 그 남아있는 느낌이 든 것 같습니다. 레이스 어떠셨나요? 뭐 저는 사실은 뭐 전문가가 아니지만 좀 안정적인 느낌은 들었습니다. 역시 디펜딩 챔피언이라는 그런 무게도 있었고요. 그래서 조금은 안심하면서 아, 역시, 역시 포에버 영이다 라고 볼 수 있었던 레이스였습니다. 전문가들이나 해설진들의 총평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리면 이 해설진들은 사카이 기수의 판단력을 굉장히 극찬을 했습니다. 자칫 갇힐 수 있었던 위기 상황에서 이 침착하게 안쪽 길을 선택한 것이 우승의 결정적 뭐 요인이었다고 다들 분석하고 있습니다. 뭐 기록적 가치를 보면 천팔백 미터를 일 분 오십일 초 제로 이 주파하면서 사우디컵 사상 뭐 최초의 대회 이 연패라는 대기록을 또 세웠죠. 이는 포에버영이 단순히 이 운이 좋은 말이 아니라 사우디의 모래판에 아주 최적화된 세계 최강의 더트마임을 증명한 순간이었다라고 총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우승으로 포에버 영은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 되었습니다. 스스로가. 네, 대단합니다. 누적 상금 사십오억 엔, 사백억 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한화로 치면 일본 역대 최고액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야하기 조교사의 전략, 사카이 기수의 대담함, 그리고 무엇보다 포에버 영의 꺾이지 않는 그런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바로 이 결과를 나-, 낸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전 세계 경마 팬들이 질문을 하겠죠. 이 말의 한계는 어디인가?
포에버영의 한계, 저도 알고 싶습니다. 네, 사막의 전설은 이제 두바이로 향할 것 같습니다. 다음 목표는 두바이 월드컵입니다. 중동의 모든 왕자를 휩쓸 포에버영의 행보를 저도 끝까지 지켜보고 싶습니다. 이렇게 해서 두바이 우승하면 다음엔 또 얼마나 늘릴 수 있을까요? 네, 이상 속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키레였습니다. 사요나라.